2025년 10월 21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나스닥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나스닥 파동은 여기 A, B, C, D, E로 강세로 진행을 했지만 여기에 터미널이 없기 때문에 이 파동이 강세 불규칙으로 마감되는 파동으로 마칠 수도 있습니다. 그 얘기는 여기 있는 터미널이 마감되고 여기 있는 터미널이 마감이 되면 마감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되돌림이 오면 얘는 무너진 파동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 파동의 되돌림 0.5가 온다고 해서 얘가 살아날 수 있는 파동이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위에서 파동을 버티지 못하면 밀리는 파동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파동이 마감이 되면 마감될 가능성이 크고 지금 현재 진행되었던 이 파동은 여기서 마감이 된 파동일 가능성이 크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파동이 C고 D, E로 마치고 되돌림을 시작했으면 이 파동은 마감이 되었을 가능성이 크다고 본 거죠. 그러면 여기서 A, B, C, D 하고 A파 만들고 A, B, C였기 때문에 삼각형 플러스 ABC였기 때문에 WXY잖아요. 그러면 이 파는 ABC로 나오거나, 그러니까 WXY, XZ, ABC로 나오거나, 아니면 만약에 이 파동이 이 고점을 넘기면, 지금 고점 거의 다 온 상태 아닙니까? 그래서 고점을 넘기면 여기는 터미널이 안 보이거든요. 그러면 얘는 삼각형으로 볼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얘를 넘기면. 그러면 두 번째 파동 ABC 플러스 삼각형으로 봐야 되고, 그러면 WXY, XZ로 카운팅을 하면 안 되고요. 삼각형의 이 파의 마감이 다시 A, B, C, C가 WXY로 봐야 되고 D가 내려와서 반드시 A를 만나야 되는 파동으로 카운팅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에 제가 세부 카운팅을 안 봤을 때는 이 파동이 WXY도 되고 또 A, B, C, D, E도 되고 하는 걸로 볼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으니까 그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 파동이 마감이 안 되었고 여기 있는 5연장 터미널이 마감이 안 되고 여기까지 진행을 했다고 볼 수는 없나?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여기 있는 파동이 표준형을 찍고 618을 되돌리면 일단은 마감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파동 카운팅을 할 수가 없거든요. 여기 표준형 마감한 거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618 되돌림 온 거 확인했기 때문에 일단 이 파동은 마감한 걸로 처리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강세에 대한 되돌림 오류 구간 되돌림 한 걸로 받고 A, B, C, D, A, B, C, D, A, B, C, D, E로 마감한 걸로 봤고요. 그래서 이 파동이 아직 618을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이 파동이 618을 건드리지 않고 그냥 0.5 구간만 넘기고 내려온다면, 그래서 고점을 넘긴다면 고점 시그널일 가능성이 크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여기 있는 파동을 다시 한 번 더 보겠다. 이 부분도 제가 파동 카운팅을 안 했기 때문에 뭔가 풀어야 될 파동들이 많이 있어 보인다. 여기 A, B, C, D, E, A, B, C를 올렸는데 여기가 변수가 있을 수 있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찾아보니까 파동이 계속 진행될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현재로서는 카운팅의 연결성에 문제가 좀 있어 보입니다.
자, 여기가 ABC로 올렸기 때문에 여기가 C파면 ABC면 DE로 끝이 납니다. 그러면 이 파동은 이 파동하고 같이 마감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표준형으로 나오는 거예요. 끝에. 이게 표준형으로 나온다는 얘기는 여기서 삼각형 WXY란 얘기인데 WXY로는 이 파동이 마감이 안 됩니다. 지금 앞에 있던 파동, 여기 있던 이 파동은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여기서 ABC 하고 D 내린 다음에 E 파기 때문에 WXYXG가 만나지 않은 상태로 진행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얘는 얘기가 다르거든요. 얘는 삼각형 본체입니다. E파가 아니고 삼각형 본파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터미널로 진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ABC로 파동 마감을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ABC를 만들었으면, 여기 표준형 만들었으면 또 WXY가 진행을 하다가 터미널이 나오는 경우가 아니면 파동 마감이 안 됩니다. 플랫으로 마감하지 않으면 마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찾다 보니까 만약에 안에 터미널이 하나 있어서 그 터미널이 마감을 해서 파동이 ABC가 되면 DE로 얘가 마감 파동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터미널을 찾았죠. 예, 터미널을 찾고 그 앞에 있는 파동이, 여기 있는 터미널 앞에 있는 파동이 표준형이냐 아니면 ABC냐 삼각형 내부 파동이냐에 따라서 파동 카운팅이 달라지는데 여기 있는 터미널이 너무 밑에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 설사 이 파동이 A 파동이 된다 하더라도 ABC하고 D파가 A파를 만나지 않았기 때문에 카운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파동은 제가 이번 주말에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기로 했는데 아직 어떻게 정리를 할지 결론을 못 냈습니다. 여기 아직 계속 살피고 있는 중이고요. 그러면 여기도 지금 다시 살펴야 됩니다. 이게 만약에 A, B, C, D였으면 문제없이 마감되는 파동인데 그게 아니면 여기가 A, B, C인 걸로 파동이 끝이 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파동을 또 분석을 해야 됩니다. 파동이 마감이 되려면 삼각형이 되거나 플랫이 되거나 지그재그가 되거나 해야 되는데 현재 삼각형이 될 수 있는 조건을 갖추질 않았습니다. 이 파동이. 그래서 이 파동은 여기서 A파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마감이 되었을 가능성이 크죠. 그런데 여기서 A, B, C, D였으면 D를 만나야 되는데 안 만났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까지 표준형 W, X, Y는 진행이 될 수도 없습니다. 현재 파동 카운팅으로는 여기서는 해결이 안 납니다. WXY로 본다면 앞에 삼각형이 나오고 또 WXY가 나오면 카운팅이 안 되거든요. 그러면 제가 또 못 찾은 무언가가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거를 찾아서 정리를 해서 얘기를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그거는 아직까지 제가 해야 되는 숙제로 남아 있고요. 현재 여기 있는 파동, 이 파동은 마감된 걸로 보고 A, B, C, D, W, X, Y, X, Z로 진행을 안 하면 A, B, C로 해서 Z가 나오는 게 아니면 여기 있는 파동이 W, X, Y로 C파가 될 거고요. 만약에 이 고점을 넘어가면 그러면 내려와서 A파를 만나야 됩니다. 그래야 이 오연장 터미널이 마감이 되기 때문에 내려오는 파동이 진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야 이 파동이 마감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 파동 마감은 그 다음에 또 해야 됩니다. 지금 같이 마감되는 파동이 아닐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내려왔다가 한 번 더 파동이 더 남았을 가능성도 고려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파동까지 마감이 되면 나스닥 파동은 마감을 할 것 같은데 이 파동까지 마감하고 나면 까딱하다간 연말 넘길 가능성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지금 이 파동 마감하는데 내려왔다가 올려야 이 파동이 마감이 되고, 그리고 나서 이 파동 마감하려면 또 내려왔다가 올려야 되기 때문에 중간에 파동을 제가 조금 더 찾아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마감할 수 있는 연결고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더 찾아보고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나스닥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공감이 가시면 공감 버튼 눌러주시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한번 살펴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